저 밑에 보면 이제 머리가 이렇게 보이는데, 여기 보면 여기 오른쪽이고 여기 왼쪽이 되는 거죠. 이렇게 10.1cm라고 되어 있고 36주 크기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머리가 중앙이고 여기 목, 이마가 보이고 코가 보이죠?
아, 네.
이마가 보이는 거, 콧등, 입술, 여기 입입니다. 볼도 보이고. 그래서 이제 머리가 중앙에 있고 여기 왼쪽으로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등이 보이고 갈비뼈도 보입니다. 여기 긴 대동과 생긴 대동맥인데 심장에서 피가 이렇게 흘러요. 횡격막이 이렇게 보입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여기 배둘레 이렇게 되는 거죠. 봤더니 여기가 오른쪽이고 여기가 왼쪽이 됩니다. 이렇게 여기 배가 되는 거죠. 아, 좀 크긴 하다, 그죠? 2.9니까. 원래 오늘 한 2.5 정도가 좋은데.
음,
요 끝에 가면 이제 허벅지입니다. 전체적으로 아까 머리 크기도 좀 크고, 배둘레도 좀 크고,
좀 적게 먹나요?
<laughs> 이게, 탄수화물 섭취를 좀 줄여야 돼요.
아, 네.
이제 흰 쌀밥, 빵 이런 거 좀 줄여야 됩니다. 전체적으로 뭐 크기는 좀 크긴 한데 한 2.8 정도 되는 게 좀 큽니다. 신경을 좀 써야 될 것 같고요. 저는 2주 후에 보는데 2주가 이제 휴일이니까 꼭 그 다음 주에 오세요. 그때 오시면 제가 내진을 한번 해볼 겁니다. 그때 한번 그래도 오늘 얼굴이 잘 보여서 다행입니다. 다른 것들은 잘 안 보이고. 이게 제일 잘 보이는 거죠. 약간 왼쪽 위에서 이렇게 밑으로 쳐다보는 거.